이번에는 4위를 했던 Jang Hye-jin 씨가 Bobby Kim의 원곡 사랑 그놈을 부르시게 되는데요. Bobby Kim 씨 정말 히트 넘버입니다. 이거 어떻게 불러야 됩니까?
콩을 사랑하는 마음으로.
조용! 조용!
나 무슨 교감 선생님 목소리인 줄 알았어요.
고등학교 2학년 때 이후로 처음 들어봤어.
앞부분은 자기 자신한테 얘기하는 것처럼 좀 이렇게 툭툭툭 치면서 예.
네. 독백처럼.
그리고 뒷부분에서는 좀 누나의 또 좋은 그 가창력이 있기 때문에 그 고음 처리를 했으면 하는.
늘 혼자 사랑하고 혼자 이별한 거
일단 이 노래는 혼자서 얘기하듯이 꾹꾹 심어서 불러야 되는 그런 마음. 여자가 이 노래를 부르면 누나의 또 슬픔이 가득 차 있을 것 같은 노래라 생각이 들어요.
사랑해, 널 사랑해. 불러도 대답 없는 멜로디, 가슴이 멍들고 맘에 눈은 멀어도 다시 또 발길은 그 자리로. 사랑해, 또 사랑해. 제멋대로 왔다가 자기 마음대로 떠나간다. 왔을 때처럼 아무 말도 없이 떠나간다.
아, 좋다. 아, 정말 좋다.
잘한다.
Bobby Kim 씨의 노래는 Bobby Kim이 아니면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어요.
네, 맞아요.
굉장히 부담될 것 같아요.
굉장히 부담이 되고요. 그리고 워낙 그 발라드지만 Bobby Kim 씨가 남성적인 느낌의 그 사랑에 대한 얘기를.
Bobby Kim은 최근에 사랑이 언제 왔었나요?
아, 그거 좋아요.
되게 진지하게 부르는.
정말 사랑이 빨리 와야 되는 사람인데.
시청자들이 알고 싶은 게 그런 거거든요.
그렇습니다.
보냈죠. 예, 최근 사귀었던 분은 보냈죠.
왜요?
언제요?
예?
언제요?
언제 한 몇 년?
한 8년 전.
8년이 최근이에요.
8년 전이 마지막 사랑입니까?
예.
뭐 하는 거야?
사랑은
사랑은 8년 전, 만남은 잦은 만남.
예, 띄엄띄엄.
잦은 만남.
그 만남 이런 거
저도 사람인데 왜?
아니요, 8년 동안 정말 남자답게.
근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는 이 작품자가 박선주
박선주 씨죠.
네네네.
누님이세요. 그래서 충분히 여자 입장에서 쓴 곡이라 충분히 소화낼 수 있을 거예요.